윤이의 소확행.
안녕하세요. 소확행 게임 채널 윤입니다. 네, 이번에 오랜만에 또 스톤스토리 RPG로 다시 돌아왔는데요. 네, 이번에 다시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이번에 스톤스토리 RPG에서 이벤트가 이제 시작이 돼요. 네, 이번에 이벤트는 여름 동지 전리품 이벤트라고 해서 기간은 6월 25일 어제부터 7월 9일까지 최종 보스 전리품이 3배로 떨어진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제 추가로 이 기간 동안에 계속 계속 보스를 물리치고 클리어를 하면은 새로운 무기, 이 돌진 방패를 얻게 되는데, 돌진 방패인데 스턴이 걸려요. 6월 25일부터 7월 9일까지 그 보스들을 계속 공략하면은 아이템을 이거를 획득할 수 있어요. 돌진 방패인 것 같은데 스턴이 걸리는 방패네요. 네, 그럼 이벤트 화면을 치우고 이제 게임 화면으로 들어가 볼게요. 한정 아이템 이벤트. 여름달이 어둠의 세계를 밝혔습니다. 다이산젤로스가 정해진 기간 동안 땡땡 보물을 3배로 가져옵니다. 모든 보스는 아니고 다이산젤로스만 보스 그 보물을 주는 건가 봐요. 이번 이벤트의 마지막에서 잃어버린 돌진의 방패를 획득하세요. 오케이, 13일 동안 하는 이벤트이고 다이산젤로스를 잡으면서 보물을 획득하면 될 것 같네요. 자, 플레이로 들어가 볼게요. 다이산젤로스는 일단은 바위고원에서 1단계? 파란색 1단계로 가보겠습니다. 잡아주고 끝! 보상이 어떻게 되려나? 오른쪽이 보상이 이렇게 뜨네요. 박스도 3개씩 줍니다. 보물상자. 오케이. 나이스. 이런 식으로 돌아간다는 걸 알 수 있었고요. 네, 이번 이벤트를 통해서 상자를 대량으로 얻을 수도 있고 돌진의 방패를 또 얻을 수 있으니까 네, 스톤 스토리 RPG 다시 돌아오셔서 이벤트를 계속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소확행 게임 채널 윤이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